그것을 알고 2016년 그 겨울부터 오늘 이 순간 7년째 대한민국의 거지 세력과 불의의 세력과 거듭과 결탁하고 있는 소위 말하는 용기 없는 껍데기 보수 세력과 김정은과 같은 붉은 자파 세력들과 우리는 7년을 싸우고 있는 거 아닙니까요? 2017년 3월 10일날 박근혜 대통령께서 불법 거짓 탄핵 당할 때그 헌법 재판소 앞에서 태극기만 들고 저항했던 다섯 사람이 돌아가신 사실을 대한민국의 어느 언론 방송도 어느 정치인도 어느 정당도 그분의 죽음에 대해서 침묵을 하고 다 굴종해 버렸어요. 그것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아닌 겁니다. 우리가 바라는 자유, 우리 아들딸과 우리 손자 손녀들한테 물려줄 자유, 그 자유는 억울한 죽음이 있으면 반드시 그 억울한 죽음에 대해서 진상규명을 하고 책임자를 처벌하고 합당한 보장을 해주는 것이 자유민주주의 체제 아닙니까? 여러분, 그날, 불법 거짓한에게 저항하던 태극기만 들고 아침밥 잘 드시고 손자, 손녀들 배웅을 받으면서 나왔던 다섯 분이 그 자리에서 돌아가셨어요 우리는 그 현장에서 그것을 목도했지 않습니까 여기 있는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 중에서도 그 현장에 있었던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살아있는 정인이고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역사의 진실을 밝혀줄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모두가 침묵하고 대한민국의 언론방송이나 대한민국의 어떠한 정치인도, 어떠한 정당도 저항하지 않다가 저항하지 않고 태극기만 들고 그 자리에서 돌아가신 분이 다섯 분. 인사불성으로 119에 실려서 병원으로 가신 분 10분, 집으로 바로 후송되신 분이 수십 명, 우리는 그 현장에서 수십 명이 정신을 잃고 쓰러져 있는 모습을 목격했지 않습니까? 그러한 진실을 밝히는 것이 정치인인 겁니다, 여러분. 그러한 죽음의 진상을 규명하는 것이 정당의 역할인 겁니다. 억울한 죽음에 대해서 외면하고 굴종하고 침묵하고 용기 없는 자들이 등 돌릴 때, 우리 공화당의 전신인 대한애국당과 저 조은진과 우리 우파 자유 우파들의 여러분들은 그 진상 규명을 위해서 광화문에다가 텐트를 치고 투쟁을 한 겁니다. 그 결과. 2019년 국정감사에서 돌아가신 분들이 분명히 있다. 소방청에서 시인을 하고 그 돌아가신 분들에 대한 원인은 저희들이 만들어낸 것. 2017년 3월 10일 재없는 대통령이 멀쩡한 대낮에 탄핵을 당하고 그 배신 거짓 촛불 세력들, 그들에의해서 마녀 사냥 당하고 헌법 재판관들의 잘못된 역사관과 잘못된 왜곡된 진실을 가지고 국민을 속일 때 그기에 저항하던 다섯 분들의 죽음에 대한 진상을 밝히는 것이 바로 정의고 그것이 바로 진실이고 그것이 바로 자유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충실하게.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를 지켰고, 우리는 그분들의 죽음의 진상을 주명하는 것이 대한민국의 인권을 살리는 것이고, 그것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길이다. 그렇게 우리는 투쟁을 하고, 천막을 치고, 광화문 투쟁을 한 겁니다. 멀쩡한 대낮에 붉은 손으로, 검은 손으로, 회색의 손으로, 저 푸른 하늘을 가린다 하더라도 진실은 살아있고 자유는 살아있고 정의는 살아있는 거 아닙니까 억울한 죽음을 밝히는 것이 용기고 억울한 죽음을 밝히는 것이 자유고 그것이 정의인 겁니다 억울한 죽음을 등 뒤로하고 자기들의 자당의 이익을 빠지고 자기들의 이익에 쫓아가고 진실을 외면하고 돌아가신 분들의 진상규명을 외면한 대한민국의 언론방송은 죽은 언론방송이고, 그러한 정당들은 껍데기 정당이고, 그것을 외면한 정치인은 용기 없고, 대한민국을 팔아먹은 정치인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는 길이, 우리 공화당 가는 길이 힘들고, 힘들더라도, 우리는 우리의 길을 가야, 검찰 조사에서 서면 조사만 하고 저를 경찰, 검찰에서 소환 한번 하지 않고 1년 6개월을 구형을 때린 검찰. 수많은 유튜버들이 그 현장을 찍고 그 유튜브를 보고 분노한 국민들이 광화문으로 몰려오고 그날에 처참한 공권력에 의한 폭력을 직시했던 분들. 150명 중에서 110명이 119에 실려가고 진단서를 끊고 지금도 그, 그날의 고통으로 신음하고 있는 분이 있는데 엄연한 진실이 있는데 거짓의 목소리를 가지고 그 진실을 덮는다고 거기에 덮여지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공화당이 가는 길이 정의의 길이었고 우리 공화당이 가는 길이 대한민국 정치인으로서 정당으로서 정의가 살아있다고 믿는 우리 국민들로서 당연한 도리를 한 거다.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오늘 재판부의 판결에 대해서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적극적인 항소를 통해서 법정에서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거짓인지 무엇이 대한민국다운 정당활동인지 무지 헌법 가치를 지키는 정의의 행동인지를 우리는 반드시 재판정에서 밝혀야 됩니다. 다시 한번더 7년차 저 조원진과 우리 공화당 동지들과 함께 정의의 투쟁을 해주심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당 대표로서 저와 함께 재판에서 억울한 판결을 받은 그분들도 항소를 통해서 그분들의 억울한 판결을 반드시 뒤집어 놓겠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현장에 있었고 수많은 유튜버들이 그 현장을 찍었고 수많은 진실의 목소리가 아직 살아있습니다 두려워 마십시오 진실의 길은 그렇게 힘들고 정의의 길은 그렇게 힘들다 하더라도 그 어떠한 거짓의 세력이나 불의의 세력에는 타협과 굴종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 공화당은 보여줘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가야 될 길이 가시밭길이고 우리가 가야 될 길이 고통의 칼날에 선다 하더라도 용기 잃지 마시고 당대표인 조은진이가 목숨을 다해서 자유로운 대한민국을 지키고 정의로운 나라, 진실의 나라, 우리 아들, 딸과 손자, 손녀들한테 그러한 나라를 물리주는 그날까지 함께 투쟁합시다. 오늘 평일인데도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시고, 대한민국의 정의가 살아있음을 직접 참여해서 보여주신 동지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더더욱 똘똘 뭉쳐서 우리 공화당이 살아있음을, 자유파 국민이 살아있음을, 거짓이 아니라 진실이, 불리가 아니라 정의가 살아있음을 온 국민들께 보여줍시다. 감사합니다.